코로나십구가 몰고 온 고용 한파가 특히 청년들에게 매섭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지난해 청년 실업률은 전체 연령대의 두 배를 넘었습니다. 문제는 올해도 취업문이 바늘구멍일 거라는 점입니다. 대기업 열 곳 가운데 여섯 곳은 상반기 채용 계획이 아예 없거나 아직 결정하지 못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취업문을 두드릴 기회조차 사라진 취업준비생들은 속이 타들어갑니다. 이정민 기자가 이들의 고충을 들어봤습니다.
올해 졸업 예정이었던 대학생 홍민지 씨. 취업 전 인턴 자리를 구하는 데만 일 년 넘게 걸렸고 인턴이 끝나고 취업이라는 더 큰 벽에 부딪히면서 결국 졸업을 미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해외 교환학생을 가고 연수를 가야 되는 친구들도 다 취소가 되고 해서 관련 스펙을 못 쌓아서 더 힘든데 심지어 공고까지도 안 뜨고.
올해 국내 기업들의 상반기 채용 계획을 조사한 결과 대기업 열 곳 가운데 여섯 곳 이상이 신규 채용이 없거나 아직 계획을 못 잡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 삼십 대 청년층은 다른 연령층에 비해 코로나발 고용 한파에 유독 취약했는데 전문가들은 올해도 이런 현상은 쉽게 가시지 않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청년 실업이 우리 경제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진단도 나옵니다.
우리나라의 상황은 청년 실업을 중심으로 고용시장 사정을 특히 악화시킬 것으로 생각되고요. 이러한 사정이 지속되면 전반적인 경기 회복의 제약 조건으로 작용할 뿐만.
기업들이 취업문을 꽁꽁 걸어 잠그면서 청년들은 고용 불황의 긴 터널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이정민입니다.